던지면 나오고 던지면 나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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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만 찍으면
자, 그렇지. 한 방에. 샤.
나와브러. 음, 꽤나 많은 분들이 숭어를 잡고 계십니다. 선착장 안쪽에서도 숭어가 나오는 것 같은데
우와, 여섯 마리.
요런 애기 숭어가 나온다는 거.
여기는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. <laughs>
포인트 이동. 여기는 저번에 아주 잘 나왔던 해안도로 쪽 포인트. 훌치기 바늘 하나 걸어주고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바닥을 찍고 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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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.
아, 있다.
해도
오케이, 있어요.
일단 한 마리.
비키세요. 으쌰, 사이즈 좋아. 우와, 사이즈 잡아. 어, 우와, 사자.
오늘 목표는 요런 놈들로 여덟 마리. 다시 캐스팅을 하고 바닥을 찍습니다.
넷, 넷 하고 감아, 감고, 쓱, 묶고 걸렸어.
해도
으쌰.
이연타.
또 저 중간에서 온다니까. 오, 맴맹. 어, 사이즈가 상당해버려야. 으쌰. 우와. 뭘 줘, 씨. 우, 나와, 나와. 아, 나와. 나와, 나와, 나와. 으쌰. 아, 힘들어, 씨.
숭어 두 마리째. 현재 숭어가 멀리서 나오는 상황입니다.
자, 자.
장타를 날려주고
바로 이제 건, 걸어서 끼면 돼.
그랬더니 해도
우와, 걸었다. 우와, 바로 걸었어.
빠져버립니다. 뭐 여튼 다시 장타를 날려주고 바닥을 슬쩍 찍어주면
우싸, 왔어요. 아이씨.
빠졌어? 다시 내려주고
딱 그 자리에 지금 바닥, 바닥권에 붙어있어, 바닥권에.
해도
아니, 저 바닥 찍으면 바로 나오네. 으이씨.
사면타.
바닥권에 딱 붙어있어. 빨리 가마. 으쌰.
숭어 세 마리째.
아.
아주 싱싱해 보여요.
어.
그나저나 우리 낭인 여사님이 손맛을 봐야 한다는 거.
소바 던져줄게. 던져줄게. 딱 저 자리네, 저 자리.
최대한 멀리 장타를 날립니다.
아, 거기는 아닌데?
여기요. 바닥 찍고. 땡겨봐. 무조건 걸린다.
한 번 까고,
또 찍고.
두 번 까고,
그지? 바닥권에 있다고 지금. 그렇지. 바닥권에 딱 붙어있어.
해도
우리, 우리 더블 한번 해보자. 더블. 더블 한번 해봅시다.
더블 히트를 노렸는데
자기가 크로스다. 자기 크로스라고.
라인 크로스.
가만, 가만.
드디어 첫 수를 하는 낭인 여사님.
우와, 로드도 내리고. 오.
얘가 배가 배에 걸렸나 보다.
우. 너 쭉 내리고. 그렇지.
작은데 왜 이렇게 무거워? 오는데?
얘도 거의 사자구만. 축하드려요.
네 마리째.
앞으로 네 마리 남았어.
다시 던져주고 바닥을 찍어주면
어? 아이씨.
뭔가 두둑하는 느낌 좋고 해도 바닥권의 숭어가 아주 바글바글합니다. 사연타. 십오 분 만에 다섯 마리.
장타, 장타. 어?
다시 장타를 날려주는데
이게 장타야?
걸었어? 우와, 던지자마자 걸었어.
바로 또 한 마리를 걸어버리는 낭린 여사님.
이번엔 낭인 여사님 타임.
장타에서 나오는 상황이라 걸리면 한참 동안 릴을 감아야 합니다.
드롭봉! 드롭봉! 안 죽었어. 드롭봉! 뽕! 샤!
여섯 마리.
축하드려요. 바로 또, 바로 또 잡아버리는 거 아니겠지?
아니요. <laughs> 아닌데? 잘못 던져준 것 같은데? 아, 이거 또 훔친다.
다시 장타를 날려주고 바닥만 찍으면
자, 그렇지. 한 방에. 샤.
해도
나 잘못 던져준 거 아니야?
아니요, 똑같은 자리야. 으이씨.
나와브러 숭어 일곱 마리째. 또 던져주고
장타에 나옵니다. 앞에서 안 나와요. 장타에 나와요. 예, 멀리서 나와요.
또 바닥을 찍어주면 해도
으이씨. 으이씨. 자기 잠깐 비켜봐.
손맛 좋은 팔뚝만한 녀석들이 나온답니다.
으씨.
여덟 마리
으씨.
또 던져주고
자.
선수교체 제기고
아, 쑥. 좀 더 기다려. 바닥 찍을 때까지.
기다려?
어, 한 사 초 정도 카운트하고 바닥 찍으면 땡기고. 그렇지.
해도
바닥거리 붙어있어, 지금. 그렇지.
릴링에 초집중하고 있는 낭리 여사님.
모든 사람의 관심을 받고 있어, 자기가. <laughs> 오, 저 로드 내리고, 앞에 내려가서 드롭봉해. 앞으로, 앞으로 가서 드롭봉하라고. 로드 내리고, 더 땡겨.
어디냐?
더 땡겨, 더 땡겨.
어디냐?
육자초.
아니, 줄이 엉켰어.
나오긴 하는디
어머!
어쨌든 아홉 마리. 다시 장타를 날리고 바닥을 찍어주면 음? 역시나 해도
선수들이 센텐해갖고 못 잡아. 근데 한 선수는 잘해.
도착하고 삼십 분 열 마리째. 저쪽 조금 먼 곳에 숭어들이 바글바글 하답니다.
멀리 던졌어.
으씨.
던져주고
자.
내가 또 하라고? 나 허리 아픈데?
선수 교체
그렇지. 한 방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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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.
잭 잡게만 걸려있다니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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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빠졌어. 기, 기다려. 바닥 찍어, 바닥 찍어. 바닥 찍고.
빠졌어.
그렇지.
해도 뽑아내고 있는데
저는 멀리 못 던졌나?
아이, 로드가.
어째
아, 줄을 감아야지.
환장하겠어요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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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내가 팔에 이제 힘이 빠졌어. 사람 죽었네.
열한 마리 목표 달성.
되는 거야?
휴.
녹동항에서 니머리 가는 해안도로 쪽에 숭어가 바글바글 하답니다. 어여가서 손맛 보시길 바랍니다.
그냥 벗겨가고.
언제나 어복 충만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봅니다.